쉽죠? 안녕하세요, 보컬트레이너 감동입니다. 오늘은요, 쉬어가는 타임입니다. 원래는 보컬프라이 많이 기대하셨을 텐데 하... 좀 피곤해서 어... 보컬프라이는 내일부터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그냥 어... 제가 예전에 노래 연습할 때 답답했던 거에 대해서 좀 어, 썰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별건 아니에요. 별거 아니에요. 그냥 저 옛날에 노래 연습할 때 저는 이제 어, 돈이 없으니까 노가다를 하면서 학원을 옛날에 뭐 군대 전역하고 첫 한 달 정도 등록을 했던 것 같아요. 지금 워낙 유명하신 분이죠. 김명기 선생님께 한 달 정도를 군대 갔다 와서 어, 군대에서 모아놓은 돈이랑 노가다를 좀 해가지고 그때 당시 수강료가 좀 비쌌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다닌 기억이 있는데 그 이후로 돈이 없으니까 막 노가다도 하면서 또 알바도 하면서 노래를 배워야 되는데 야, 이거 도저히 감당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때 상황에서는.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노래를 이제 그럼 독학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운 좋게 기획사를 들어가서 대표님께 노래 발성을 한 달 정도 배웠어요. 제가 배웠는데 이제 대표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건우야, 난 이제 다 알려줬다. <laughs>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냥 다 알려줬다. 지금부터 이제 못하면 너 잘못이야 라고 하셨어요. 이 말이 되게 중요한 거겠죠. 더 이상 발성적으로는 알려줄 게 없다 이거죠. 근데 우리는 유튜브로 발성을 엄청 많이 찾아보고 엄청난 공부를 많이 하죠. 근데 제가 여러분께 유튜브 영상 올려드리는 거 보면은 정말 별거 없죠. 그래봤자 한 네 개? 없어요. 뭘 그렇게 찾아 헤매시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볼 때는 이해, 어떤 것을 배우면은 이해하려고 안 하고 그냥 배우려고만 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이 배가 고파. 그러면 밥을 먹어야지. 아니면 내가 뭐, 어, 비타민이 부족한 것 같아. 비타민 C를 먹어야지. 이렇게 뭔가 안 되는 게 있으면은 고음이 안 돼. 그럼 고음을 하는 비법을 배워야지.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렇지 않죠, 노래는.
고음을 하려면 호흡부터 횡격막 힘부터 또 저음부터 중음부터 고음까지 다 합쳐져야 고음이 나오는 건데 그냥 고음이 안 돼. 고음하는 비법을 배울 거야. 유튜브에 고음하는 법. 이게 쳐보니까 노래를, 노래가 안 되시는 거겠죠. 실제로 저도 예전에 노래 이제 궁금할 때 물어볼 사람이 없잖아요. 이게 또 유튜브나 인터넷으로 공부하는 거랑 실제로 만나 뵙고 물어보는 거는 진짜 천지 차이예요. <laughs> 왜냐면은 이해가 안 돼, 유튜브는. 이 분명 유튜브에서 강의해 주시는 분은 이걸 분명히 A라고 알려줬는데 나는 B라, B를 내고 있어, 소리를. 그리고 A를 내고 있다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럼 여러분들이 뭐라고 하죠? 카톡으로? 선생님 전 복식호흡은 되는데 이건 안 되는 것 같아요. 복식호흡도 안 돼요. <laughs> 실제로 프로분들이 오셔서 선생님 저 복식호흡 할 줄 아는데요. 안 돼요. 다 된다고 생각하시는 거야. 그게 착각인 거야. 그래서 실제로 만나 뵙고 가끔 이렇게 기획사 대표님께서 뭐, 어, 무슨 예를 들어 선거송이나 아니면 뭐 이렇게 이런 거 뭐 할 때 음악 하시는 분들이 오셔서 노래를 하신 적이 있어요. 그러면 물어보, 여쭤보면은 학원에서 선생님을 하고 있거나 뭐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야. 하고 내가 막 이것저것 물어보는 거야. 이때다 싶어서 이제 끝나고서 작업이 막 물어봐, 이것저것 물어보면은 이제 솔직히 그분이 그때 하셨던 말이 충격적이었어요. 저는 여자분이셨는데 뭐라고 하셨냐면 내가 막 계속 물어보니까 아 근데 솔직히 저도 잘 몰라요 <laughs> 이러더라고. <laughs> 그게 그때는 좀 이해가 안 됐어요. 귀찮아서 그런가? 아니면은 뭐 그랬는데 진짜 잘 모른다고 하시더라고. 그래서 대학교 졸업하고선 트레이너가, 트레이너로 활동을 하시-, 하고 계신 분인데 솔직하게 저도 말씀드린 건 잘 모른다고 그러시더라고. 내가 너무 심도 있게 물어봤나. 그때 그냥 발성에 대해서 어, 뭐 소리는 볼륨은 어느 정도로 내야 되나요? 라든지 뭐 이것저것 여러분들 <laughs> 궁금해하시는 거 똑같이 물어봤단 말이에요, 저도. 근데 잘 모르신다고 하셨어요, 그때. 진짜 답답했던 거는 그래서 내가 뭘 물어보면 항상 말을 뺑뺑 돌려 다들. 그건 뭐 옛날 분이니까요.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선생님께 뭔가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러면은 본인이 유리한 쪽의 대답으로 이걸 돌리던지 아니면은 잘 모르는 분들도 태반이고 막 그래요. 그래가지고 저도 어 내가 트레이너가 되면서 어떤 생각을 하면서 했냐면은, 아, 나는 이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을, 그게 이제 궁금해, 뭘 궁금해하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내가 먼저 궁금한 것들에 대해서 나한테 질문을 해보는 거예요. 어? 질문을 해보는데 이 대답에 대해서 설명도 해주고 이거를 노래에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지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노래 시범까지 보여줄 수 있는 트레이너가 돼야겠다. 그래야 이거 이해하지. 나도 내가 설명을 대충 해주면 못 이해할 것 같은 거죠. 음, 답답한 것 같아요. 되게 아직까지도 태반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게 저도 아직 멀었지만 어, 모르겠어요. 저는 솔직히 실용음악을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성악, 성악이나 아니면 클래식 쪽, 국악 이거, 이쪽은 약간 뭔가 심도 깊어. 사람들이 배우는 사람들도 뭔가 그거를 원래 하셨던 스승님들이 다 너무 아직도 무서운 분들이고 뭔가 이렇게 안, 못하면은 막 화- 화를 많이 내시고 혼내기도 많이 하시고 그러는데, 실용음악은 너무 취미로 하는 분들도 많아지셨고, 그리고 애초에 실용음악을 하려고 하는 분들 자체가 약간 겁먹던 분들이 많아요, 진짜로. 왜냐하면은 가요를 불러서 뭔가 이성에게 멋있게 보이거나 아니면 뭔가 매력적으로 어필을 하려고 아니면 뭔가 재미가 있으니까 이렇게 접근을 하셔갖고 시작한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성악이나 국악 뭐 이런 것들은 <laughs> 접근을 못해요, 애초에. <laughs> 왜냐면은 멋있다라고 처음에 느끼질 못하니까 처음에는. 그리고 뭔가 멋있다고 또 느끼지 않으니까 국악 같은 거는 또. 근데 실용음악은 너무 날라리들이 많아요, 실제로는. 그러다 보니까 너무 처음에는 취미로 시작했다가 나중에 음악을 전문으로 시작하는 분들이 많은데, 운 좋게 내가 노래를 좀 잘하는 게 재능이 발견되어서 운 좋게 학교를 갔다, 아니면 운 좋게 뭐 트레이너가 됐다, 그 외에 공부를 많이 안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질문을 했을 때 그렇게 말을 했던 것 같아요. 실제로는 그래서 제가 옛날에 기획사 있을 때는 뭐 가끔 전인권 스, 전인권님, 전인권 대선배님의 제자분, 여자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오셔서 강의를 해준 적도 있고, 또 노래 정말 잘하는 분들이 오셔서 강의를 해준, 해주신 적도 있는데, 그런 분들은 대부분 대학도 안 나왔어요, 다들. 그냥 음악을, 노래를 너무 좋아해서 계속 연습을 하다가 기획사 소속으로 오셨거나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지금은 뭐 기획사 트레이너라고 하면은 너무 많아요. 기획사 트레이너들이 말이 안 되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오디션 프로그램이나 아니면 뭐 이럴 때 강사를 쓴단 말이에요, 트레이너들을. 그러면은 예를 들어 뭐 내가 어 하는 동생들이 인맥을 통해서 봤더니 되게 유명한 대기 에스엠이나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나 제이와이피나 와이지나 유명한 곳에 있는 연습생들이야. 그냥 운 좋게 거길 가게 됐어. 그러면 그냥 나는 에스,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기획사 트레이너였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다니더라고요, 다들. 유명, 이제 좀 유튜브에서 유명한 분들이나 다 아세요, 그런 트레이너분들은. 아, 저 기획사 트레이너들은 요즘에 뭐 인맥 통해서 다 아는구나. 진짜로 오리지널 기획사 트레이너분들은 회사에 거기 소속돼 있으세요. 막 이렇게 출강 나가는 게 아니고. 그래서 그런 분들도 실제로는 뭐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기획사 트레이너였다고 이렇게 와서 얘기해보면은 <laughs> 노래도 아, 못해요 또. <laughs> 그 황당한 거죠. 노래도 못해. 왜 됐을까? 보면 인맥발이야 다. <laughs> 답답한 거죠. 뭔가. 뭔가 체계적인 루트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실제로는 제이와이피나 에스엠이나 이런 데는 오디션을 봐서 기획사 트레이너를 진짜로 뽑아요. 실제로는. 저도 원래 지원해보고 싶었는데 영어를 못해가지고 지원을 못했어요. 저는. 좀 발성적으로는 자신이 있는데 알려, 가르쳐, 가르치는 게 영어를 못하다 보니까 좀 막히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영어 공부를 좀 했어야 되는데, 그쵸? 영어에 흥미가 없었어. 난 당장 노래 공부하기도 힘들었거든. <laughs> 노래 연습하기도. 아, 좀 그릇을 넓힐 수 있는 기회가 되, 됐어야 되는데 그 영어 공부를 해가지고 좀 아쉬움이 좀 있어요. 어, 어쨌든 그래서 좀 답답했던 거는 무언가를 물어봤을 때 이 사람들이 아니 똑같을 거 아니야. 나랑 같은 심정이야. 분명히 다른 사람들도 분명히 누가 봐도 할 수 있는 질문들인 거야. 근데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제대로 못 해주고 다 의학적으로만 막 얘기해주고 막 속 터지는 거예요. 그 아니 그, 근데 자꾸 내가 왜 그렇게 설명해주면 안, 안 돼. 그런 거 말고 혹시 막 이거를 그래서 어떻게 좀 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나 아니면 이거를 왜 하는지를 좀 설명해 주세요. 이렇게 다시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그럼 계속 의학적으로 얘기하거나 막 그런 분들 되게, 되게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그러니까 노래를 예체능이 아니고 약간 공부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트레이너가 되거나 아니면 그러면은 좀 음, 그런 부작용이 있는 것 같아요. 한번 시범 보여주는 게 빠르거든요. 실제로는 제가 기획사에서 노래를 좀 배워보니까 저희 대표님 스승님께서는 소리를 무조건 구현해 주셨거든요. 거냐 여기서는 어, 뭐 syncopation을 해야 돼. 그래서 뭐 박자를 땡겨서 불러야 맛이 살기 때문에 해야 이런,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자, 그래서 보여줄게. 보여주는 거야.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가 아니고 음, 그래서 노래를 할 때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이런 식으로 syncopation을 한다 라든지 뭐 사랑 사랑이 날 뭐 사랑이 날 또 아프게 뭔가 이렇게 시범을 다 보여주는 거지. 막 시범 보여주는 게 빠르거든요. 실제로 라이브로 감을 잡고. 어, 그런 답답했던 것 같아요 옛날에. 그리고 정말 또 진짜 아직도 답답한 거는 여러분 제가 제자들한테는 항상 좀 강력하게 강조하는 부분이 있어요. 제발 음악을 노래를 너가 정말 목숨 걸고 할 거면 노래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으면 제발 진지하게 열심히 해라. 노래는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잘해야 된다. 너 열심히 하는 건 아무도 인정을 안 해줘. 아무도 안 알아줘. 잘해야 인정해 주는 거지. 과정은 중요하지 않아. 결과물이 오히려 더 중요할 수도 있어. 음악은. 항상 그런 말을 해주거든요. 왜냐면은 노래를 전문으로 하려고 직업으로 갖고 계신 분들 중에서 돈을 못 벌잖아요. 그럼 제가 항상 애들한테 그래요. 빌어 먹는다고.
빌어먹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뒤통수 치려고 하거나 아니면은 막 뭐 양아치 짓을 하거나 어떻게든 돈을 벌려고 막 그런 게 너무 티가 나요, 진짜로. 학생을 돈으로 보거나 정말 그런 게 너무 많아요. 이 특히나 실용음악 쪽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정말로. 심지어 돈을 벌어서 사업을 했는데 사업이 망했어. 아니면 뭘 해갖고 사기를 당했어. 그때부터 또 학생을 돈으로 보게 돼요. 이런 분들 굉장히 많이 봤어요, 저는. 대충 가르치면서 돈만 빨리 어떻게 벌려고 막 마케팅이나 열심히 하고. 진짜 많아요, 그런 분들. 근데 정말 성실하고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음악적 프라이드를 계속 갖고 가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음악을 전문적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정말로 알바도 열심히 하시고 본인 실력을 닦는데 이걸 진짜 시간을 쏟으셔야지 맨날 뭐 이렇게 그러시면 안 돼요. 정말 의미가 없어요. 계속 빌어먹는 거예요. 아, 어쨌든 정말 마무리를 하자면은 노래를 옛날에 저도 배웠었는데 어느 정도는 물어보고 했었는데 답답했다. <laughs> 뭔가 대답을 흔쾌히 못 해주고 자꾸 의학적으로 접근하시거나 막 설명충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시범을 한 번도 못 보여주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음악을 진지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열심히 하시라는 거예요. 잘 알바도 열심히 하시고 경제 능력도 물질적으로 계속 모으시고. 겉멋만 드신 분들 지금 나이 먹어서 트레이너 하는 분들 보면은 다 빌어 먹고 있어요. 돈 없어갖고 어디 가서 막 어떻게 학생 뺏어볼까 해가지고 막 그런 것도 있고 되게 많아요. 막 별게 별게 다 있어요. 심지어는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스튜디오 차릴 때 옛날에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뭐 차릴 때 학원, 학원들끼리도 막 신고한다고 서로 시세매 갖고 막 이래갖고. 그래갖고 저는 차릴 때 애초에 법무사랑 세무사 다 고용해가지고 법적으로 다 문제 안 생기게 만들어놔가지고 저희도 솔직히 저번에 한번 신고 당한 적이 있어요. 근데 아무 문제 없이 지나갔거든요. 다 뭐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게 없으니까. 근데 물어봤어. 누가 신, 어떻게 신고, 뭐가 민원이 들어왔냐. 민원 내용도 없대. 그냥 신고하는 거야. <laughs> 그냥 잘 나가는 거 같이 보였나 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우리끼리는 그냥 아 그래 우리가 뭐 좀 잘 나가나 보다, 옛날보다는 좋은 거 아니냐 <laughs> 잘 넘어갔는데 그래 한번 어떻게 오셔갖고 검증도 받아보고 <laughs> 전혀 문제 없이 다 지나가갖고 음, 어쨌든 오히려 그건 좀 낫었던 것 같아요. 재밌죠 뭐. 어쨌든 여러분들도 항상 어, 뭔가 꿈이 있으시거나 그럴 때 대응하시는 습관을 기르시고 준비하시는 습관도 기르시고 현명하게 생각하시고, 그리고 노래 공부하실 때 항상 시범 같은 것도 항상 보시고 정말 라이브인지 이게 심지어 막 라이브 녹음해놓은 거 앰프에 틀어놓고 라이브 하는 척하는 영상도 되게 많아요. 트레이너들 저 봤어요 많이. 앰프에다가 녹음해놓은 거 틀어놓고 영상 멀리서 찍어갖고 라이브 하는 척 한다니까요. 사람들 라이브인지 알지 그거 뭔지 알아. <laughs> 정말 그런 구별하는 능력도 좀 기르시고 좀 현명해지셨으면 좋겠어요. 어, 어쨌든 오늘은 뭐 주저리저리 이런저런 얘기를 해봤는데 어, 여러분들도 또 열심히 항상 어, 생활하시고 저도 더 열심히 정진해갖고 제 꿈은 노래뿐만 아니라 다른 사업으로 또 성공해서 음악하고 있는 제 제자들, 제자들을 제가 직원으로 고용해서 직원 복지로 앨범도 내주고 음악 활동도 하면서 이렇게 사는 게 제 꿈이거든요, 진짜로. 왜냐면 노래로는 누가 성공할지 못할지 어떻게 이거를 잠, 장담해줘요, 그쵸? 어려, 어려운 길이고 저도 언제 망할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지금 열심히 살아갖고 다른 사업도 해서 이제 제자들, 음악하고 싶어하는 제자들, 잘 안 된 친구들도 직원으로 고용해서 <laughs> 음악 활동 열심히 하고 공연도 하고 이게 제 꿈입니다. 어쨌든 뭐 이런저런 얘기했는데 내일은 또 보컬프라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 어, 또 즐거운 한 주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